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망신살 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습니다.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주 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하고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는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는 운입니다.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집안을 확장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는 운입니다. 의식주를 얻기 위하여 노력함으로 고통, 질병, 재난에서 벗어나 나를 보호하며 여성의 도움으로 기업을 세우고 인덕이 필요하고 사원의 도움으로 수익이 증가하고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고통이나 재난을 극복할 수 있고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여 가난을 벗어나는 운입니다. 불행한 일에서 물질적 이익을 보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는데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나쁜 눈으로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말년에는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패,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재물을 잃거나 망신을 당하거나 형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볼 수 있습니다. 배우자를 상호 배척할 수 있습니다. 잔머리가 뛰어나고 허풍이 많고 권모술수가 뛰어나고 자녀가 어질지 못하고 처자식을 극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할 수 있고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실패하여 아내와 불화하고 아내의 질병이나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생가를 떠나고 가족이 많으니 분한 일이 많은 운입니다. 가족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할 수 있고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할 수도 있습니다. 이복 형제나 여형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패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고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